자, 다음 문제는 많은 학생들이 의외로 틀리는 그러한 문제인데 잘 보도록 해요. 자, 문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전체적으로 여러분 쭉 봐요. A1 플러스 2, A2, 3, A3, 띵띵띵 플러스 N, AN. 이 수열을 모두 더한 것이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일 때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A2K-1 플러스 A2K 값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어떤 수열을 모두 더한 거야. 이게 모두 더한 것이죠. 모두 더한 거예요. 잘 들으세요. 모두 더한 것이 SN인데 그 SN은 N, N 더하기 1, N 더하기 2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자, 알겠죠? 그런데 이 수열의 일반항은 AN이 아니라, 자, 일반항이라는 거 무슨 뜻이에요? N번째 있는 것, 그것이 일반항이지. 이 일반항은 NAN인 거예요. AN이 아니고 요거를 잘 기억해 두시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요 SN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AN을 구하려면 우리가 일반화된 공식으로 한번, 일반화된 공식은 AN은 자, SN-SN-1이지. 알겠죠? 무슨 말인지? 요 AN은 일반항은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여기다가 일반항이라고 적을게요. 일반항. 이렇게 됐어. 그럼 일반항이 요거지. 그러므로 NAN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NAN은 SN 마이너스 SN-1. 여기다가 n-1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된다라는 게 자, 이 문제의 핵심이에요. 자, 그랬을 때 자, 보면은 자, 이거를 일일이 전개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뭐다? 원시인이다. 원시인이고 요거를 자, 전체적으로 꿰뚫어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되겠지? 인수분해를 통해서 요것이 공통인수죠. 공통인수 요게 들어있어. 그럼 n, n 더하기 1, n 더하기 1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남은 것이 n 더하기 2, n 더하기 2 남은 것이 요거가 들어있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어요. 띵띵 없어지면은 자, 이것이 바로 3, n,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바로 요 좌변 이 문제의 일반항, 이 문제의 일반항이 바로 이렇게 해결됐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n, an은 3, n, n 플러스 1이니까 이것이 약분되면은 an이라는 것은 n 더하기 1이 되는 거예요.
Sorry, 3A, 3 여기 뒤에다 곱할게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AN 구했어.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구하라고 하는 이것을 눈여겨봅시다. 이렇게 내려오면은, 자, 문제를 보고 우리는 한번 이거 음미할 필요가 있는데, 자, 보세요. 상상해봐요. K 대신에 1 집어넣으면은 A1 플러스 A2, 그다음 2 집어넣으면은 A3 더하기 A4. 아, 그럼 이 수열은 어떻게 되겠구나. 자, K는 1에서 10까지 여기서 1부터 집어넣으면은, 자, 이걸 그대로 이 쓴 결과는 바로 시그마 요거 빼고 써야겠죠? A1, A2, A3, A4 띵띵띵 해서 어디까지? A19, A20까지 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지. A20까지. 알겠죠? 아, 그럼 이것을, 자, 이것을 일일이 시그마에 의해서 풀어보니까 이렇게 됐어. 그러면, 아, 이것은 뭐, 어떻게 변형시킬 수가 있어요? K는 1부터 20까지 AK는 이러한 문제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되겠지. 아, 1부터 20까지 이걸 구하라는 얘기네. AN이 요거니까. 자, 그러면 요것은 3 나가고 시그마 K는 1에서 20까지 K 플러스 1 이것을 구하면 되겠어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요것은 여러분이 시간 주면 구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나머지는 계산해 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오면은 다 한 거죠. 자, 그래서 요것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 이것을 자, 여러분이 자, 관찰을 쫙 해서 A10부터 A20까지인 걸, 자, 그러면 K는 1부터 20까지 AK구나. 요거를 볼 수 있는 요거 무엇이다? 요러한 안목이 필요하다. 요거예요. 자, 어쨌든 이 문제의 첫 번째 난관은 뭐였어? 이 문제의 일반항은 NAN이다. 일반항은 SN, SN-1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 좌변은 요거를 설정하는 게 첫 번째 포인트다. 이렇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것을 관찰해서 아, 이것은 바로 1부터 20까지 AK다. 요것이 두 번째 포인트였어요. 알겠지? 자, 요러한 문제 나오면은 꼭 맞추길 바래요.